안녕하세요. 푸른국어 국어사부입니다. 오늘은 중등국어 어떻게 하면 과연 상위 1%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떤 방법으로 공부해야 가능한지 문학, 비문학, 문법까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학 공부에 대한 건데요. 중학교 때 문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건 바로 뭐냐면 문학의 기본적인 개념을 명확하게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학 개념어 사전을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위권 학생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요. 문학 개념어 사전을 구매한 이후에 하루에 딱 한 장만 부모님과 함께 읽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요, 하위권 학생은 사실은 학습을 하는 습관이 조금 안 되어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런 친구가 꾸준하게 학습하는 습관을 갖기 위해서는 하루에 한 장씩 꾸준하게만 공부를 해도요, 학습의 습관이 자리 잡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위권 학생은 문학 개념어 사전을 구매 후에 하루에 딱 한 장씩만 부모님과 함께 읽으시면 됩니다. 중위권 학생이라면 어떤 방법이 좋냐면요. 중위권 학생이 문학 문제를 풀게 되잖아요. 문학 문제를 풀다 보면 선택지 1, 2, 3, 4, 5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반어적 표현을 통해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낸다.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그때 그 반어적 표현 이렇게 문학 개념어에 대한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문학 개념어를요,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는 겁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다양한 문학 작품에서 반어적 표현들이 나온 사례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면 그러한 사례들을요, 거꾸로 문학 개념어 사전에다가 옮겨 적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자신의 것으로 체화하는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상위권 학생 같은 경우에는요, 문제풀이를 할 때 지문을 읽으면서 무엇이 출제될지를 생각하는 검산 방법을 해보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국어가 검산이 있다 그러면 다소 국어가 검산이 가능한가요? 이렇게 놀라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문학 같은 경우에는요, 시나 소설이 있잖아요. 그러면 시와 소설은 실제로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 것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시나 소설의 특징, 아니면 표현법, 아니면 시적 상황이나 소설의 상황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은 지문을 읽을 때요, 아, 무엇이 출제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이 실제로 문제로 출제됐는지 확인하면서 검산하는 방법으로 국어 공부를 하시면 국어 공부 실력이 빠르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자, 비문학 공부법인데요. 비문학은 글을 이해를 중심으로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위권 학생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요. 실제로 제가 학원에서 이렇게 수업을 하다 보면 하위권 학생들은 숙제를 잘 하지를 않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위권 학생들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 학생들이 꾸준히 성실하게 학습하는 습관까지 조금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요. 선택지 1, 2, 3, 4, 5에서 정확하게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는 어휘들 있죠. 그런 어휘들을 사전 찾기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가 대표적인 사례로요. 선택지에 애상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실제 학생들이 그 애상감이 뭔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위권 학생들은 선택지에서 모르는 어휘를 사전 찾기 연습을 통해서 학습의 습관, 스스로 분석하는 실력을 키워가는 게 좋습니다. 자, 중위권 학생들은요, 문장과 문장 사이의 의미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단락과 단락 사이의 의미 연결은 어떻게 되는지 생각하면서 지문 읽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학생들이요, 지문을 읽고 문제를 풀면 그 지문의 내용을 자신이 다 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학생들한테 중요 문장에다가 밑줄을 그어보세요 그러면 실제로는 성적이 낮은 학생들도 중요 문장에다가 밑줄을 잘 긋습니다. 그런데요, 앞문장과 뒷문장 의미가 연결이 되는 부분에다가 연결을 선을 대각선으로 그어보세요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앞문장과 뒷문장 사이에 의미 관계를 연결 짓는 것을 하위권 학생들은 잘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중위권 학생들은 이렇게 앞문장과 뒷문장의 의미가 연결되는 부분을 체크해 가면서요, 그 의미를 생각하는 글 읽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요, 비문학은 지문만 읽어도 무엇이 출제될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저희 푸름국어에서 하는 온라인 수업에서 하나의 예시를 조금 들어드리도록 할게요. 비문학 지문에서는요, 비교돼서 나오는 지문들이 사실 상당히 많죠. 그러면 A와 B를 비교하는 내용이 비문학 지문에 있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A와 B는 서로 다르죠. 서로 다른 두 대상을 비교하게 되면 그 차이점은 무조건 시험 문제로 출제됩니다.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은요, 비문학 지문을 읽을 때 아, 무엇이 출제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읽은 다음에요, 실제로 내가 생각한 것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됐는지를 검산하는 방법으로 글 읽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문만 읽었을 때 무엇이 출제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실제로 선택지로 많이 출제됐다 그러면 글 읽기를 잘한 거고요. 자신이 무엇이 출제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읽기는 읽었지만 많이 출제되지 않았다 그러면 글 읽기가 아직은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문을 읽으면서 무엇이 시험으로 출제될지를 생각하면서 읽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문법인데요. 문법은 기본 개념을 중학교 때 확실하게 다지면서 고등학교로 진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1학년 때 학교 내신 시험으로요, 상당수 많은 부분이 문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학생일 때 하위권인 학생들은요, 문법 개념에서 어휘 자체의 의미를 모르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위권인 학생은 어휘의 의미를 암기하는 훈련부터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명사. 그러면 사물의 이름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위권 학생은 명사라는 말 뜻 자체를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명사가 무엇을 뜻하는지 그 의미를 암기하는 훈련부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중위권 학생은요, 기본 개념을 조금 익혔다라면 다양한 사례를 찾는 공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요, 비음화라고 했다면 비음화에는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를 찾아서 공부하는 것이 중위권 학생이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중위권은 다양한 사례를 찾는 공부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상위권 학생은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냐면요, 문법은 많은 문제풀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보면요, 우리가 수사가 있고 수관형사가 있는데요, 그 둘은 미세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다양한 문제풀이를 통해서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는 것이 되지 않으면 실제로 자신이 인식을 잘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은 반드시 문법은 다양한 문제풀이를 통해서 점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의고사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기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적어도 중학교 3학년 정도 학생이라면 주 1회 정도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적당한데요. 그게 만약에 조금 힘들면 월 2회 정도 모의고사 1번부터 45번까지 전부 다 풀어서 실전 감각 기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실제로 제가 고등학생들 수업을 해보면요, 한 지문 아니면 두 지문을 풀 때에는 한 개 정도밖에 안 틀리거나 아니면 심지어 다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성적이 나쁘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요, 1번부터 45번까지 되어 있는 모의고사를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틀리는 게 많아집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바로 80분을 집중해서 모의고사를 볼 수 있는 그 집중력 훈련이 안 돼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0분간 집중해서 모의고사를 풀 수 있는 실력, 그 집중력을 높이는, 향상시키는 그 실력을 키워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또한 시험에 무엇이 출제될지 생각하면서 문학과 비문학 지문 읽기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신이 생각한 것이 실제로 출제되었는지 선택지를 통해서 검사하는 것도 잊지 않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중등국어 어떻게 하면 상위 1% 학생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방법, 여기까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